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여행 친구 투어메이트 투메입니다. 푸른투어 뉴욕 본사의 신문 광고를 편안하게 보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봉주르 퀘벡 인생 단풍 사 박 오 일 상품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프랑스 향기가 가득한 퀘벡에서 드라마 도깨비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캐나다 최고의 삼 대 단풍 명소인 몽트랑 블랑 곤돌라 탑승, 베생폴 낭만 단풍 기차, 세인트안 캐년에서의 하이킹을 경험하시는데요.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퀘벡의 정수, 올드 퀘벡, 르 콩코드 호텔에서의 이 박, 올드 퀘벡에서 페리를 타고 즐기는 낭만 야경 투어, 몬트리올 시내 관광 및 백 불 상당의 랍스터 특식 포함, 세인트로렌스 강을 따라 펼쳐진 형형색색의 단풍을 즐기는 베생폴 단풍 기차, 몽트랑 블랑에서 곤돌라를 타고 산 정상에서 단풍을 감상하며 점심 식사, 세인트안 캐년에서 구름다리를 건너며 즐기는 단풍숲 하이킹 체험 관광. 푸른 투어와 함께하는 여행은 무엇이 다를까요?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끼는 단풍 관광과 도시의 즐거움이 함께 있는 조화로운 관광 코스. 올드 퀘벡 푸티 샹플랑거리에서 즐기는 나만의 여유로운 자유시간. 푸른 투어가 직접 모집하고 푸른 투어 가이드가 직접 투어를 진행하여 편안하고 믿을 수 있는 여행 경험을 드립니다. 세상의 끝으로 떠나는 특별한 경험. 아이슬란드 오로라 투어. 골든서클 지역에서 즐기는 특별한 경험. 싱벨리르 국립공원, 간헐천의 대명사 게이시르, 황금 폭포 굴포스. 구천 년 전 형성된 기이한 협곡 피아드라 글루프루. 검은 모래해변의 레이니스 피아라. 코끼리 바위로 유명한 디르홀레이. 환상의 무지개 폭포 스코가포스. 세계 오 대 온천 중 하나인 블루라군 온천욕 체험. 너무나 환상적인 오로라를 찾아 나서는 오로라 헌팅까지 꽉 찬 일정으로 준비하였습니다. 미동부 핵심 코스를 경험할 수 있는 여행 상품도 확인해보세요. 업그레이드된 일정으로 다시 찾아온 그랜드 서클, 자이언 캐년, 브라이스 캐년, 아치스 캐년랜즈, 모뉴멘트 밸리, 엔탈롭 캐년, 그랜드 캐년과 세도나까지 서부 대륙 완전 접목 상품입니다. 힐링 특선 상품으로 코스타리카 상품이 인기가 있는데요. 최고의 온천, 따바콘 노천 알칼리 온천욕으로 힐링도 하시고 생태공원 및 아레날 화산 등 다양한 체험을 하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 최고의 시설이 완비된 골프링크에서 골프를 즐기실 수 있는 특별한 여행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라스베가스, 코스타리카, 페블비치에서 일 대일 맞춤 투어가 가능합니다. 또한 푸르른 에메랄드빛 바다가 펼쳐진 지상낙원에서의 리조트 힐링 상품도 있는데요. 캐리브해의 바하마, 푼타카나, 푸에르토리코 휴양지와 칸쿤, 로스카보스의 리조트 힐링 상품을 놓치지 마세요.
이렇게 푸른투어 여행 상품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상담 문의는 각 지사 전화 상담이나 카카오톡에 푸른투어를 검색하셔서 문자 상담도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푸른투어 홈페이지에서 직접 여행 신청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여행 친구 투어메이트 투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행은 역시 푸른투어.